아이고, 뭐야?
뜬뜬뜬뜬 뜬뜬
유튜브에 올릴 거라고! 이거 더빙 안 해도 돼. <laughs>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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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아이고, 아이고, 문이 잠겨서, 어, 열렸다. 나 거기 위야. 나다. 동생이 오면 내 대가리가 날아갈 거야. 동생이 닭고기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보면 단장을 하겠지. 그래, 여기 넣고, 닦고, 돌리고, 삼백육십 도로 돌렸어. 그래. 자, 칼 하나 하고, 보자. 접시가 없고 왜 신발 입고 난리야.
응.
아, 그래. 동생이 짜장면을 먹고 접시를. 그래, 이 짜장면 접시가. 짜장은 너무 많이 묻었잖아. 음, 여기가 있어. 음, 그래. 여기 있어. 아, 또. 음. 아, 엉덩이 있어. 짜장. 아이고, 기분 탓일 거야. 그래, 이거야. 어, 아, 이것도 짜장면이 묻었어. 의자 어디? 짜장면이 흡수였어. 동생이 또 짜장면 먹으려고 갖고 가나 보네. 아이고, 앉아서 생각을 해봐야겠어. 동생이 갖고 갔나? 동생! 동생! 아니, 순간이동을 할 줄 알다니. 뭐야, 이게. 뭐야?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왜 그래? 아이고, 카드로 겨. 됐다. 됐어. 자, 역시 나 나이 근데 반갑습니다. 자, 보자. 몽띠, 씻고. 내 발이. 오, 뭐야? 아, 우리, 우리 집 수영장 되겠네.
신경이 안 써, 제사?
아이고, 우리 집 수영장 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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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 수영장 된다. 아니! 거시기가 튀어나왔어. 어디 간 거야? 뚜껑 일로 와, 뽕띠! 됐어. 됐어, 이제 됐어. 어, 뭐야? 아!